신났어? 응? 음. <clears throat> 음. 슈. 노승환님 어서오세요. 아이야. 영별이 왜? 네, 리오루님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해 주었네요. <laughs> 이놈아, 이놈의 휴지 장난은 언제까지 하는겨? 몰라. 엄마랑 놀았어? 응. 네, 미리님 어서와요. 합주. 안녕하세요. 다크킹 은별 빵이 오늘 하루 잘 있었어. 니오로님 킹 하셨네요. 미리님이 니오로상 반가워요 하셨고요. <laughs> 어서와요. 음, 미리님도 잘 지내셨어요? 아짜 아짜. 빵이는 오늘도 즐거워 보이네 하셨네요. 아유, 빵이는 항상 행, 행복하죠 뭐. 그지 뽀야? 네, 안녕하세요. 닉네임이 노무현입니다.
어, 미리님 오랜만에 또 집에 한번 갔다 오셨구나. 네, 오늘은 엄마네 집에 가서 밥 먹고 커피 마시고 왔어요. 어, 잘하셨네요. 음, 그렇군요. 잘하셨어요. 오랜만에 집 갔다 오니까 좋았겠다. 맛있는 엄마, 엄마표 집밥도 먹고요. 네, 낙방 순대님 어서 오세요. 으흐흐, 재미난 분들이 많으시네요. 그렇죠. 왜, 왜, 왜? 은별아, 스타박, 스타박. 왜 이래, 오늘 시끄러워요? 음. 어. 네, 니어로님이 노무현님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해 주었고요. 메리님이 어머니가 반찬이라 이것저것 다 해놨더라고요. 와우, 좋았겠다. 낙방순대님 아가들 안녕 인사해 주었어요. 별이별이 별이님도 인사해 주었고요. 어서 오세요. 잡채도 해놓고, 우와, 엄마가 잡채도 해주시고 완전 좋았겠다. 엄마표 잡채 정말 맛있잖아요. 무슨 생일상이 따로 없었어요. 우와, 오늘 오늘 그냥 엄청 그냥 상다리가 휘어지게 맛있게 차려주셨구나. 응? 좋았겠다. 아이, 저, 제, 제, 애, 뭐 이렇게 방석 가지고 딱.